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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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주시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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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보고!
너무 낮아 패스. 길게 뻗어야지.
Good shot. 볼만 잡지 않았어?
체스트로 미는 힘이 안 되나?
저거는 기가 막히다.
싸해지. 아니 저 형 골 넣는 거 보면 무회전이야. 회전 치는 없어.
그냥 던지는데 빠방 맞고 들어갔네.
감각인가 봐.
아, 수비.
동현!
Good shot. Nice.
동현이 잘하고 있어.
러블리.
워킹 워킹. 아, 네 발 갔어. 난 정상 스타일.
정상 스텝, 정상 스텝.
빵 정도. 드라이브인 잘하셨어.
근데 이제 지그재그로 하면서 워킹으로 잘못 봤나 보지. 정상 스텝이었어.
오! 오!
Nice nice.
아, 잘하신다. 좋아, 좋아.
백으로 돌아야지 그럴 때는.
열렸다. 동영이 힘든가? 동영아, 화이팅해! 끌어올려, 끌어올려! 저 느낌 알아. 쏘자마자 알 수 있어.
빠졌지. 추워서 그렇지 뭐.
본인은 알 수 있지. 쏘자마자. 땀 나네, 추워도. 오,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오, 나이스. 카메라로는 보이지가 않아.
테크니션이야.
그럼 카메라 좀 큰 거 없나? 아씨, 눈으로 보는 게 더 잘 보여.
아이, good shot.
다시 갖고 나와야지, 종영아. 너가 그걸 주면 어떡하니.
겹치잖아. 까비다, 까비.
잘 쐈어, 형. 잘 쐈어.
3년 만인데 존나 못 따라가는 것 같습니다.
3, 3, 3, 3. 3 스칸. 3 스칸.
까비, 까비. 동영 볼 받아줘. 완전히 뚫려. 슛, 슛.
훈이 형! 훈이 형! 슛, 슛, 슛! 너 던져도 돼요.
형 3점 슈터잖아요.
아, 슛하자. 던져도 돼.
어디가?
아, 저 형님이 그거다. 옛날에 아침에 헌터 한번 오셨었어.
맞아, 헌터.
그래서 여기 아실 텐데 졸라 추운 거. 아침 9시 춥잖아.
형님 인기 많어.
우리 창문 열고, 아니 저문 열고 해. 밖에가 더 따뜻하다고.
진짜?
저거 열면 더 따뜻한 바람 들어와. 아, 한번 달아보지, 종영이. 아, 이게 바로 궁극의 원포. 한 명은 넘어가지 않는. 다시 내려가지고, 다시 내려가지고.
가운데 뻔할 텐데.
아, 나이스다.
아니야, 원래 저렇게 뚫리면 가운데로 들어가야 된다고, 훈이 형이. 왜 저걸 보고 있냐?
잘 뺐다.
아니, 원래 가운데 베이스라인 가운데 뻔히 거의 99%가 가운데인데 왜 자꾸 가운데 패스를 안 자르냐고.
따라가지 말고 저기 가운데.
뻔할 뻔짠데.
쏴! 아, 종영아 좋다, 좋다. 아,
동현이 잘한다. 내가 봤을 때 20살 중에 제일 잘하는 것 같아, 진짜.
군대만 갔다 오면 돼, 이제. 그런 거 보면 우리가 우연호를 너무 오래 봤어. 이 새끼 왜 군대 안 가지?
17 때부터 온 거야.
야, 그 군포에 걔 중학교 걔도 잘해.
아, 걔는 선수잖아요.
걔 선수 아니야.
아, 가리키잖아.
어.
거기서. 링 닿나?
아니, 걔 그 동호회 그거, 아니, 그 뭐냐, 그거 다닌데. 뭐였지?
그 수현이 형네 학원 같은 거.
어, 그런 거 학원 같은 거 클럽 다니는 데잖아.
아, 그냥 학원?
선수 반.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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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넣어야 돼!
걔 잘하지.
걔 잘해. 키도 커가지고. 키도 걔도 한 80 될걸?
종영아 잘했어, 잘했어. 하나 더 하자, 하나 더 하자. 왜 내가 안 뛰는 코트는 시간이 빨리 가지?
마른 기침 아닌데.
죽을 것 같아.
어, 어!
아, 이종혁.
잘하고 있어!
얼굴 한번 싹 보고.
오, 잘 버티셨다, 이거.
종혁 원해. 종혁 원해. 원, 원, 원.
오케이.
시간 세요, 시간 세요. 시간 세요, 시간 세요. 올려, 올려.
1분, 1분, 1분 잡아줘.
13초, 13초.
13초 할게요.
오케이. 13초. 오케이.
주영이는 저런 거 잘 봐, 은근히. 형 슈터라니까 자꾸 드라이브 아, 등 아파.
성환이 형.
들어갔다.
오, 씨. 나 형 두 번 던졌어.